한도는 5천만 원이고요. 일일 한도가 25만 원이라고 하면 입원 치료를 받을 때에는 5천만 원 내에서 전체 진료비를 다 청구할 수 있는 반면, 안녕하세요. Dr.이재순의 암과 면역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암의 진단을 받은 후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지 알아보다 면역치료를 접하게 됩니다. 암 진단 직후부터 이러한 면역치료를 받는 분들도 있고, 수술이 끝난 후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시 면역치료를 병행하는 경우도 있죠. 또는 모든 표준치료가 끝난 후 재발 방지를 위해 면역치료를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때 고민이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어디서 면역치료를 받아야 할까입니다. 면역치료를 하는 일반 의원에서 받아야 할지, 암 면역치료만 전문으로 하는 곳으로 가야 될지, 아니면 요양병원, 특히 암 전문 요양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해야 할지 선택지가 많다 보니 고민이 많아지거든요. 오늘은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크게 구분을 해보자면 요양병원에 입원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외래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양병원의 경우 입원을 하게 되면 일단 몸이 편합니다. 식사도 영양가 있게 제공이 되고 치료를 위해 병원을 왕복할 필요도 없죠. 입원 기간 동안 오롯이 치료에 집중할 수 있으니 여러 가지 치료를 종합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요양병원의 경우 치료비가 일반 의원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입원을 위해서는 일정 금액 이상의 치료를 반드시 해야 하는 경우가 많고요. 반면 일반 의원을 통한 외래 진료의 경우 같은 치료라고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비용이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치료를 하려면 또 그만큼 병원에 자주 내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죠. 그렇다면 동일한 치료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병원마다 가격 차이가 나는 걸까요? 대부분의 면역치료는 비급여 치료이기 때문에 사실 병원마다 가격을 자체적으로 책정을 하게 되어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입원 치료가 가능한 요양병원이 일반 의원보다 전반적으로 가격이 높은 경우가 많죠. 제 생각에는 여기에는 실손보험의 영향이 클 것 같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암 진단 후 비급여 치료임에도 이러한 면역치료를 여러 번 받을 수 있는 이유 중 실손보험이 있습니다.
의료보험으로는 인정이 되지 않지만 보건복지부에서 암 치료제로 허가를 받은 이런 면역치료들의 경우 개인이 가지고 있는 실손보험이 있다면 처리가 가능한 거죠. 이런 실손보험의 경우 개별 보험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크게 보면 입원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험이 있고요. 외래 진료에 대해 건당으로 받을 수 있는 보험이 있습니다. 보통 이 두 가지의 경우 보장받을 수 있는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요양병원과 일반 의원 간의 가격 차이가 나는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간단히 말해 입원 시 받는 실손보험의 경우 본인의 보장 한도 내라면 진료비 전체를 청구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외래 진료의 경우에는 실손보험마다 하루에 상한을 정해두는 거죠. 예를 들어 어떤 환자가 가지고 있는 실손보험의 경우 총 한도는 5천만 원이고요. 일일 한도가 25만 원이라고 하면 입원 치료를 받을 때에는 5천만 원 내에서 전체 진료비를 다 청구할 수 있는 반면 외래 진료를 보면 하루에 아무리 많은 치료를 받았다고 해도 25만 원까지 밖에는 처리가 안 되는 겁니다. 따라서 입원이 가능한 병원은 실손보험이 있는 환자의 경우 비교적 이 진료비에 대한 부담감이 적기 때문에 면역치료 가격을 상대적으로 높게 측정하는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고 이런 이유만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일단 환자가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부대 비용이 많이 들게 됩니다. 병실에서 생활하는데 필요한 환자복, 침구류부터 식사, 또 이를 관리하는 직원들과 간호비용 등등 외래 진료에서는 필요 없는 항목들이 많은 거죠. 보통의 경우 우리가 입원을 하게 되면 이러한 비용들도 진료비 항목으로 환자에게 청구가 되게 되지만 일반적으로 암 환자가 요양병원에 입원할 때는 이러한 항목에 대한 입원비를 충분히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병원 입장에서는 이러한 비용을 치료비에 일부 전가시켜야 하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환자들이 진료비를 실손보험으로 처리를 하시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반면 일반 의원의 경우 환자가 하루에 실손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는 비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치료를 병행하기가 어렵고요. 비용이 너무 비쌀 경우 환자들이 치료를 잘 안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비용을 낮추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다시 원래 주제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병원에서 면역치료를 선택해야 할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기준을 정해서 그에 맞춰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본인의 생활 환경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집에서는 충분한 휴식과 치료에 전념하기 어렵다면 차라리 일정 기간 입원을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죠.
반면 집에서도 잘 관리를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치료만 골라서 집중을 하겠다면 외래 진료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본인의 어떤 보험과 경제적인 상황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입원 치료를 결정하시게 되면 진료비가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게 되므로 경제적으로 어떤 무리가 없는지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으로 처리가 되는지 등을 생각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실손보험이 있다면 본인이 원하는 치료 방향을 고려해서요, 실손보험을 외래로 쓰는 게 좋을지 입원으로 쓰는 게 좋을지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비교적 초기에 실손보험을 들어둔 분들은요, 1세대다 2세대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외래진료라고 하더라도 진료비가 여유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 최근에 나온 실손보험들은 하루 총 한도도 적고 그마저도 1년에 외래진료 일수를 며칠로 제한을 두는 경우가 많죠. 따라서 실손보험은 있지만 외래진료가 상당히 제한적이라면 일단 입원하여 집중적인 치료를 받고 이후에 외래에서 꾸준히 유지를 하는 방법도 선택할 수 있겠죠. 끝으로 본인이 원하는 치료 형태에 따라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면역치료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어떤 걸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면 요양병원에 입원하시는 게 마음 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외래를 통해서도 충분히 상담을 하고 치료 계획을 짤 수 있지만 아무래도 입원을 하게 되면 입원 시 정해진 스케줄대로 치료를 받을 수 있으니 조금 편할 수도 있거든요. 반면 본인이 면역치료를 많이 공부해서 잘 알고 있고 본인이 생각하는 치료 방침이나 어떤 스케줄이 있다면 요양병원 입원보다는 외래 진료를 통해 의사와 상의해서 치료를 이어나가는 게 좋죠. 오늘은 면역치료를 시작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집 근처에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병원에서 면역치료에 대해 충분한 상담을 하고 치료 스케줄을 정해서 시작을 하는 거지만 우리 집 근처에 그런 병원이 있다는 보장도 없고 대부분의 면역치료가 비급여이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충분히 보장이 되는 실손보험이 있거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경우라면 본인 필요에 따라 치료를 결정하시면 되죠. 다른 것에 신경 쓸 것 없이 회복과 치료에 전념하고 충분히 쉬고 싶다면 요양병원 등에서 입원 치료를 받으시면 되고, 집에서도 충분히 쉬면서 케어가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치료만 집중하고 싶다면 외래 진료를 보시면 됩니다. 반면 보험은 있지만 한도가 제한적인 경우, 특히 외래 한도가 상대적으로 적다면 차라리 입원해서 치료를 받는 게 경제적으로는 유리할 수도 있고요. 끝으로 보험도 없고 경제적으로도 이 많은 진료비가 부담이라면 꼭 필요한 치료만 집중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런 경우 외래 진료를 통해 충분히 상담하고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겠죠.
면역치료는 만능의 치료법이 아닙니다. 보조적인 치료이고 그러므로 암 환자는 누구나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여러 면에서 도움이 되고 효과도 입증되었지만 본인의 상황에 잘 맞추어 현명하게 치료를 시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 암과 면역 이야기의 이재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